여름이 키우기 다채로이의 담당인 김, 김다연입니다. 오늘 도마뱀, 도마뱀을 밥 주는 거를 배워볼 텐데요. 뭐라고 해야 될까? 배고파 보이는 상태인 것 같고 밥은 월수금에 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잠시만요. 아빠, 이거 밥 이름이 뭐지?
응. 이거는 어 그냥 도마뱀 사료야. 사료인데
사, 도마뱀 사료와 함께 어, 물이랑 섞어가지고 이런
도마뱀 사료인데 약간 과일 과일로 만들어진 사료야.
과일로 만들어진 사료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자, 코에다가 살짝 묻혀볼게요, 지금은. 자, 뒷가름질 칠 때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기가 핥아 먹죠. 이렇게 코로 혀로 핥아 먹어요. 혀에, 코에다가 주면은 밥 주는 법이었습니다.
그때 밥 주는 건 안 찍었었나?
껍질이 이렇게 벗겨질 때는 안 좋은 건 아니고요.
음, 크면서 허물 벗는 거야.
네, 원래 이렇게 벗는 거예요.
음, 더 커.
아니에요. 아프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알았어.
저도 지금 이렇게 벗겨지고 있는데 아픈 건 아니에요. 꼭 그냥 가정이에요. 잠시만 손에서 내려와 줄래? 너 껍질 좀 보여줘봐. 이렇게 껍데기처럼 벗겨지죠? 아빠 얘 좀 잡아봐.
응? 아빠 지금 손 닦고 있는데?
그래? 어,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근데 뗀다고 이렇게 막 이렇게 손으로 떼는 게 아니라 얘가 그냥 스스로 떼. 근데 어깨에서 뭘 할지 모르겠네. 제발 뛰어내리기도 해봐. 어떡하죠? 비상사태예요. 어, 고마워. 이렇게 작은 통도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빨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자, 뭐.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렇게 빨아들이면 돼.
안 돼?
<laughs> 아, 안 뽑아진다 진짜.
아까?
뭐가 걸렸나?
도와줘?
진짜
응? 아빠 도와주냐고.
도와줘. 근데 아빠 잠시만. 오, 잠시만요.
응, 됐어. 이렇게 묻히기만 해.
아, 그렇구나. 도마뱀들은
먹네.
어, 먹네.
근데 여기 안 보이잖아, 화면에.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응, 응. 이거 봐봐, 껍데기.
자, 이렇게 코에다가 살짝 먹.
이렇게 주자.
벗기, 벗, 벗겨지긴 했는데 스스로 못하고 이렇게 걸려, 바, 어, 이렇게 발에 걸려 있을 때는 살짝만 이렇게 떼주면 돼요.
응. 우와. 더 커졌어, 확실히. <clears throat> 더 커진 느낌이야.
묵직묵직. 그리고 얘는 지금 두 살이에요. 나와줄래? 어떻게 하니? 나와주세요. 잘 나와주고. 오! 주사기가 튀어나갔네요. 오, 여기 있습니다. 언니 손에다가만 이렇게 묻히면 안 되지? 잠시만요. 여기. 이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먹을까요? 같이 가까이 와서 볼까요? 확. 핥아 먹죠? 다 줘볼까요? 잘 먹으니까. 왜?
아니, 혹시 물통, 물 엄마한테 뭐 차, 차 타달라 그랬었어?
아니, 왜?
아니지?
왜?
아니?
차, 빨간색 차?
몰라, 무슨 앞에 차, 티.
타, 타, 다, 타 달라고 하는 안 했는데 엄마가 해주셨어.
그래?
응.
아빠가 버려버렸다.
괜찮아.
<laughs> 쏘리.
근데 그거 어차피 다 먹은 거야.
아, 그런 거야?
여름이 안녕. 어, 껍질 벗기는 게. 안녕. 아, 그리고 이런 거는 집에다가 넣어줘도 괜찮아요? 여름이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 다 줬어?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여름이 한번 쓰담. 안녕.